안녕하세요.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은 이천육 년식 한국 이십사 톤 암, 완쓰리 암롤 트럭을 보러 오신 네, 고객님이시고요. 네, 이분은 원주에서 오셨고 이번에 폐기물 업체를 운영하시는데 차량이 좀 더 필요하시다고 해서 이 차량을 구입하셨습니다. 이 차량은 저희가 좀 수리를 많이 한 차고요. 네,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바로 이제 차량을 출고하게 됐고요. 이 차량은 이제 검사용 박스도 있고 이제 여기 안에 실린더 보면은 전체적으로 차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어, 뭐 크게 손들이지 않, 돈 들이지 않고, 예, 싸고 좋은 차. 지금 이 신차를 뽑으려면 이억 가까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만한 차가 또 사업하시는 데서는 없으실 걸로 알고 계시더라고요. 차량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렸고, 저랑 두 달 정도 전화를 하셨었는데 이제 딱 때마침 들어온 차가 있어서 이렇게 이 차량을 안내해 드릴 수 있었네요. 이제 차량 저희 계약 다 작성하고요. 이제 차량 출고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또 안전운전 하시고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네요.